그게 좀 좋지. 자주 들르네요. 재밌나? 재밌으면 자주 들러야지, 그지 않아? 아야, 내 전자기지를 아무도 밟아주지 않나? 카챔? 카챔을 누가 대리해? 그거 못하는 사람이 어딨어? 시간이 없으면은 포기하는 게 맞지. 카챔은. 뭐 이십팔 별 찍어오면 제가 도와줄 수 있긴 해요. 이십팔 별. 이십팔 별. 같이 맞아. 붐. 다이아에서 못 가고 있다고? 그러면 영상 찍어서 보내세요. 본인이 뭐가 문제인지 봐주게. 근데 스피드 유저야? 그럼 난 절대 안 봐줘. 스피드는 볼 줄 몰라. 스피드는 안 봐. 카트는 대리 안 될걸? 대리하면 잡혀가. 어느 게임이든 랭크 대리는 안 되지 않아? 특히 리그 오브 레전드는 더 심각하게 안 되는데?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알말나요? 밟아줄 때가 된 것 같은데. 그치? <clears throat> 고생했고. 안 받습니다. 대리는 하지 않아요. 아니, 아무렴 리그 오브 레전드 천년 정지당한 도파님도 지금 다시 대리하고 싶냐고 물어보면 그 시절 돌아가면 안 하겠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노력하세요 선생님. 시간이 부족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성장하고 싶다고 얘기하시면 배우세요. 배우시는 게 좋아요. 언제까지 남의 손에 이렇게 해달라고 얘기해줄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 근데 카트챔피언 이 카러플 내에서 두 달 동안 카챔을 못 찍는다? 그렇다는 건 그냥 게임을 안 하는 거예요. 왜? 점수 한 판 이기면 오 점 오르고 한 판 지면 일 점 떨어지고 하는데 그걸 못한다. 그냥 게임을 안 하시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진짜 그냥 기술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부서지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 그런 부분은 그냥 뜯어고쳐서 배우면 돼요. 배우면. 모르는 게 있으면 배우면서 성장하는 게 더 빠를 것 같고, 이걸 돈 내면서까지 카트 챔피언을 가고 싶다는 거는 그냥 욕심이야, 그거는. 욕심. 남의 시간을 돈으로 사겠다는 그런 욕심밖에 될 수 없어. 그 부분. 템 삭제 라인. 어, 파기광선을 먹어. 그래?
이거 지금 열리는 걸 봤으면 못 들어가요, 님들. 저렇게. 대리 안 합니다. 한 번 더 그러시면 밴할게요. 전 안 할게요. 소신 굽혀요. 저는 도와주는 걸 하지 해주는 건 안 합니다. 결국 본인 손으로 따라오셔야 돼. 내 방송을 즐기려면 본인 손으로 즐길 줄 알아야 돼. 즐기는 방법도 모르고 그냥 마구잡이로 해주세요. 안 해주죠. 돈 줄게요. 필요 없습니다. 그런 돈은 아, 받지 않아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돈은 받습니다. 해주세요는 받지 않아요. 에칼팩밖에 없고 지금 옛날에 레전드 라이더라고 해서 그, 그 엠블럼에서 주고 있긴 해. 전자기질에 삼 년 전에 그런 걸 줬나? 음. 박, 티크는 맞아야 되고 반격보다는 맞는 거지. 어거지로. 안녕하세요. 이 사람 슈퍼 쉴드 있을 것 같지 않아? 없으면 그냥 간다. 파괴광선 써서 슈퍼 쉴드 있을 것 같았는데 없었네요. 아, 십팔 단계 못할 것 같아요. 오 일 영송이면 오늘부터인데? 그 팔 회 하는 게 힘들면 점심 먹으면서 냅둬. 점심 먹으면서 랭크 여덟 번 돌려놔. 패배, 팔 등 팔 패배하게 알아서 사람들 달리면서 이겨주니까 할 수 있잖아. 그 정도는. 그냥 게임 들어와서 한번 켜놓기만 하면 되잖아, 랭킹은. 일부러 지세요. 그러면 팔 회 깨지긴 하니까. 그냥 이제 그거지. 내가 십팔 단계 도전할 수 있나, 시간이 되나, 이거를 좀 보고 싶은 거지. 그, 그 부분은. 그래서 다 뒤로 빨았네, 자석을. <laughs> 다 날아가는 거 봐. <laughs> 아. 음, 쉴드 없어. 불안해. <laughs> 야, 바리게이트 왜 이래? 혹시 다음에 나오는 카트가 바리게이트 차예요? 이번 판 바리게이트 완전 훌륭하다. 엄청 많이 나오네, 바리가. 뭐예요? 와우. 시원하네. 아무도 날 때리지 않는다. 빵.
플레잉 글래스라니. 저런. 잘 먹겠습니다. 백자석? 사실 센스가 아니고 실수 아니야? 나 앞에 빨려고 했는데 뒤로 빨린 거는 이걸 이렇게 막 올려쳐준다고? 아니, 실수예요, 실수. 그건 억바지. <laughs> 누가 봐도 억바잖아. <laughs> 살리도 나 얼음이고 한번 떨어지기 시작하면 힘든데. 스팅어를 매우 쳐라. 야, 우주선 진짜 오래 빨린다. 심각하네. 죽어! 잘 가요. 저는 근데 물팔이나 황금자석 하나 쟁겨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엄청 많이 도망온 건 아니라서 여기서부터 조금 대충 주행할까요? 좋아. 파밍 잘했다고 볼 수 있어. 거의 이긴 듯 느낌은? 맛있게 먹겠습니다. 깔끔한데? 해당 모드에서 연속 일 위 다섯 번. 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전 거의 승리에 근접한 플레이를 하고 있다는 거죠. 크게 봤을 때. 저는 그렇게 무과금으로 모아온 카트들이랑 건전지랑 다 공짜로 샀어요. 님들 화면에 보이는 거 다 무료로 산 거고, 랠리전 맨날 합니다. 사건전지 얻으려고 하고요. 이렇게 맨날 이십구 간 돌려놓고 그냥 냅두고 있으면은 건전지 쌓여요. 어떻게? 그냥 우편함으로 맨날 옵니다. 랠리전 사건전지 안 받았어요. 심지어 포인트 레이스 지금도 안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들어와서 칠 건전지 누르셔야 됩니다. 이거 안 누르면은 어디 뭐 우편함으로 들어오지도 않아요. 와서 눌러야 돼 이거는. 그리고 시뮬레이션 모드 마찬가지. 그냥 팔 개월 동안 열심히 레벨업 해가지고 이거 백오십 건전지 한 달에 한 번씩 빨아 먹어야죠. 시즌마다 열리는 상자. 여기 이번 시즌에는 백 건전지 되게 안 주더라고. 나 지금 이 박스 사백 번 까면서 백 건전지 딱 두 번 얻었거든? 랭크 스퍼트 뭐 이런 거 방금 일 등 연속 다섯 번 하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거고, 이 랠리전 받는 날에 다 한 번에 몰아서 하려고. 이것도 이제 마지막 구간이 사백사십이니까 이번 주 안에 받을 것 같은데? 이번에 붐힐 서바이벌이라고 이거 조작 어려워하는 분들 많은데 저 영상 올린 거 있습니다. 안 보셨을 뿐이에요. Dr.파운드 붐힐 서바이벌 치면은 이 무료로 얻을 수 있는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오천 건전지, 칠천 건전지 빨아먹을 수 있다. 저는 이렇게 해서 건전지 무료로 모아가지고 무과금 생활 계속 이어가고 있는 거예요. 카러플 삼십 시즌 풀참석 숙제 보상. 가자 가자. 자, 정리 끝. 여기서 이제 나나라 나나나 나라나라나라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나나나 나나라 나라나라나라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본.